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오늘 영상은 큐앤에이 쓰리라는 프로젝트입니다. 큐앤에이 쓰리 프로젝트는 현재 비엔비 체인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엔비 체인 뎁베이를 보게 되면 그저께 오 위였는데 어제 삼 위까지 치고 오르더니 현재 일 위까지 올라온 모습입니다. 최근에 상장한 엔에프 프롬프트도 사 위에 올라있고 엔에프 프롬프트가 특출나게 airdrop이 좋았기 때문에 덕분에 바이낸스 랩스의 폼도 올랐고 최근 에이아이 쪽 메타로 주도권을 가져오는 모습입니다. 엔에프 프롬프트에 대한 부분들과 큐앤에이 쓰리는 과연 먹여준다면 얼마나 먹여줄지에 대한 주관적인 부분들은 후반부의 개인적인 생각들을 조금 말해보겠습니다. 디엠 레이더에서도 비엔비 체인 쪽을 보게 되면 최근 연달아 launchpool에 상장한 슬림레스 에이아이와 큐앤에이 쓰리가 상위권에 위치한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덱스인 팬케이크 스왑을 제외한다면 상위권에 위치한 프로젝트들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큐앤에이 쓰리 프로젝트가 추구하는 방식은 궁금한 부분들을 질문하게 되면 에이아이가 그에 맞는 답변을 찾아서 답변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여기에 더해 좋은 질문에 투표를 실행할 수 있고 투표에 소모된 포인트는 출석 체크와 마이닝을 통해 적립하는 시스템입니다. 어떠한 부분이 airdrop과 연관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투표와 출석 체크가 전부 transaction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transaction과 포인트를 많이 모으는 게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트잭을 날려야 되기 때문에 무료로 진행할 수는 없고 아주 적은 수량이라도 최소한도의 비엔비 코인이 필요합니다. 실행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초대 코드를 통한 가입 시 초대한 사람과 초대받은 사람 모두 추가 크레딧을 받기 때문에 초대 코드를 통한 가입이 유리해 보이고 초대는 최대 이십 명까지만 가능합니다. 여기에도 크레딧은 향후 토큰 airdrop과 관련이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큐앤에이 쓰리는 기본적으로 비엔비 체인에서 구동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오피비엔비도 지원을 해주고는 있지만 출석 체크를 제외한 부분들은 대부분 비엔비 체인으로 적용을 해야 합니다. 즉 귀찮은 분들은 비엔비 체인만 사용을 하셔도 무방하지만 꾸준하게 작업하실 분들은 수수료가 저렴한 오피비엔비를 최대한 활용하는 게 수수료를 아끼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럼 작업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메타마스크 개인 지갑이 필요합니다. 메타마스크가 설치되어 있다면 비엔비 체인을 추가합니다. 메타마스크 지갑 내에서 네트워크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비엔비 네트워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비엔비 체인이 추가가 되어 있지만 비엔비 체인을 삭제하고 다시 추가해 보겠습니다. 네트워크에 들어와서 비엔비 체인을 선택해서 네트워크를 삭제하겠습니다.
이후에 네트워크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추가할 수 있는 네트워크 목록에서 비엔비 체인을 추가하겠습니다. 비엔비 체인을 추가하였다면 비엔비 코인이 필요합니다. 비엔비 코인의 출금을 위해서는 바이낸스 거래소가 가장 편리한 부분이기는 하지만 해외 거래소 대부분이 비엔비 코인의 출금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신 거래소를 사용하셔서 비엔비 코인을 구입하고 출금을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인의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복사해서 비엔비 코인의 출금을 진행한 이후에 잠시 기다리시면 메타마스크 지갑으로 비엔비 코인이 들어옵니다. 이제 비엔비 코인을 가지고 조금 조금씩 가스비를 소모해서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듀얼로 한 가지 더 작업을 진행해 보려면 지케이 브릿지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영상으로도 한번 올린 적이 있는 플랫폼인데 여기서 판드라킹이라는 엔에프티를 오십 계정에 박아두려고 노력을 했었던 플랫폼입니다. 폴리헤드라라는 지케이 브릿지도 꽤나 중요한 플랫폼이고 airdrop 기대감이 높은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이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케이 브릿지에서는 토큰을 브릿지해주는 브릿지 플랫폼도 최근에 생겼고 기존에 엔에프티를 브릿지해준다거나 메시지를 브릿지해주는 기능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비엔비에서 오피비엔비로 토큰을 넘길 수 있습니다. 비엔비 코인을 바이낸스에서 두 개의 체인으로 각각 넘길 수도 있지만 가능하면 지케이 브릿지의 airdrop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여기를 활용해서 오피비엔비로 아주 약간의 비엔비 코인을 넘겨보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영 점 영이 비엔비면 약 칠 달러 정도 되는데 이 정도면 트잭 작업들을 진행할 때 충분하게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큐앤에이 쓰리 사이트에 접속하겠습니다. Invite code를 넣으면 포인트를 조금 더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측에 Sign in 버튼을 클릭해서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저는 이메일이 아닌 월렛으로 로그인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 엔에프 프롬프트도 웹투 연결과 웹쓰리 지갑 연결에 있어서 웹투 연결하신 분들은 airdrop을 못 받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웹쓰리 지갑 연결이 좀 더 깔끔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갑을 연결한 이후에 오피비엔비를 클릭해서 체인을 변경해줍니다. 오피비엔비로 체인을 변경하는 이유는 트잭들마다 수수료처럼 가스비가 나가는데 조금 더 가스비가 저렴하기 때문이고 귀찮으시면 그냥 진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단에 체크인 버튼을 클릭하셔서 출석 체크를 진행합니다. 이제 매일매일 출석 체크를 진행해서 포인트를 모으면 됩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포인트를 적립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겠고, 연속으로 출석 체크를 진행하면 점점 포인트가 늘어나도 칠 일 연속일 시 포인트를 조금 많이 주는 방식입니다. 둘째로 포인트를 소모해서 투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포인트를 소모하는 데다가 트잭 비용까지 내야 하지만 airdrop 기준을 잘 모르기 때문에 한 번씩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표의 룰을 보게 되면 일 위, 이 위, 삼 위 질문의 투표자는 크레딧을 공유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일 위 투표는 이백만 개의 크레딧을 공유받을 수 있는데 이십만 개의 투표면 십 포인트를 공유받을 수 있습니다. 즉 오 포인트로 십 포인트를 받을 수 있다고 보면 되는데 사십만 투표수가 넘는다면 오 포인트 이하로 받기 때문에 오히려 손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출석 체크처럼 트잭 횟수 기록이 남기 때문에 airdrop을 노린다면 적당하게 이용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이닝 앱이 있습니다. 구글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에이아이를 돌려주는 대가로 크레딧을 채굴하는 부분인데 저는 사용을 해보고는 있지만 필요하신 분들은 이것까지 채굴에 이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칠월달에 영상으로 소개했었던 글래스가 최근에 다시 핫해지면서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이 다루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나 켜두고만 있으면 알아서 채굴되는 확장 프로그램으로 내비두면 되는데 이 글래스와 동시에 켜두니까 채굴이 잘 안되는 것 같아서 약간의 충돌 가능성도 있는 것 같으니까 둘 중 하나만 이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큐 앤 에이 쓰리의 다계정의 작업의 경우에는 저는 꽤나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는 한데 얼마가 벌릴지에 대해서는 조금 회의적이기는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개인적으로 생각해보면 엔에프 프롬프트가 바이낸스의 에이아이 모멘텀 덕분에 큐 앤 에이 쓰리는 현재 가장 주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엔에프 프롬프트의 경우에는 꽤나 오래전부터 작업을 해오던 부분이 있고 풀잭 초기부터라면 약 칠 개월이고 대부분은 사, 오 개월 동안 작업을 진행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사 개월 이상 작업을 진행했었습니다. 볼륨이나 매일 minting하는 작업들을 보게 되면 볼륨도 그렇게 높지 않았고 하루 약 minting 횟수도 하이프 붙어야 겨우 일만 회 정도이고 대부분 오천 이하로 유지된 기간도 꽤 있습니다. 그 당시 유저 수도 아마 약 이만 명 이하로 기억합니다. 하이프는 높았고 먹여줄 것 같았지만 매일매일 꾸준하게 하는 분들은 매우 적었다라는 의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두 번이나 일, 이 주 잠깐 해보다가 그만두신 분들이 더욱 많았기 때문에 이상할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도 워낙 많은 거래로 내역을 보여드리기는 어렵지만 대충 보시면 꽤나 많은 숫자의 엔에프피를 airdrop 받았습니다. 의도한 건 아니지만 딱 이십만 개를 바이낸스로 입금했고 나머지는 비트겟에도 입금을 진행해서 현금화를 진행했습니다. 꾸준히 한 것 대비로 너무 많은 수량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큐 앤 에이 쓰리를 지금 상태에서 똑같이 비교하자면 유저 수는 다계정이 있다고 해도 이백오십만 명이 넘습니다. 유에이더블유의 경우 unique active wallet은 약 삼십만 개로 하루 삼십만 번의 트잭을 발생시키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엔에프피의 하루 평균 오천으로 잡는다면 대략 육십 배가 넘는 수치이고 이는 airdrop을 받게 되면 육십 배 이하로 받을 수 있다고 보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당장 에이아이 메타로 인해서 바로바로 상장이 이루어진다면 수백 개의 다계정 작업들이 전부 add를 받을 테고, 그냥 수치로만 심플하게 생각해본다면 이십 포인트 정도라면 이백 원 정도의 값어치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안 좋은 시나리오라 생각하고 있고, 가장 좋은 시나리오를 구상해본다면 유저수에 비해 활성 지갑수가 지금보다 훨씬 줄어들고 에이아이 트렌드 붐도 당장에는 다른 이슈로 옮겨가면 실제로 작업하는 인원이 크게 줄어들 것이고, 여기에 더해서 숙성회처럼 몇 개월간 잠잠해진다면 더욱더 좋은 airdrop 작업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번에 찾아오는 에이아이 메타라든가 엔에프피의 두 번째 airdrop이나 이런 부분과 맞물려서 그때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있다면 초대 코드로 인한 부분, 추가 이십 퍼센트 보너스 등으로 일주일에 약 백칠십 포인트 플러스 알파로 채굴한 부분들과 마이닝으로 채굴한 포인트들로 한 달에 약 천 포인트가량 채굴이 될 것이고, 사에서 오 개월 차라면 사에서 오천 포인트가 모일 것이고, 이게 살아남는 유저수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금액이 커져서 대략 사오백만 원까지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른 출석 체크를 필요로 하는 작업들과 같이 매일매일 꾸준하게 한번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에 영상에 설명했을 때 그대로 따라했다면 지토 ad로 일, 이천만 원 이상을 버셨을 텐데, 저도 다계정으로 많이 작업들을 하지 않았던 부분들을 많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엔에프피의 경우에도 충분히 더 먹을 수 있었던 걸 대부분이 변명이겠지만 좀 더 열심히 노력했다면 충분히 더 벌 수 있었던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약 삼억 이상을 엔에프피로 벌긴 했지만 제가 게을러서 더 열심히 못한 부분들이 더 많습니다. 애드작으로 보너스를 받은 만큼 이십사 년도에는 본업인 트레이딩 외에도 조금 더 열심히 뛰어다닌다면 더 큰 add들을 받을 수 있게끔 연말에 반성을 했었고 성장 가능성도 충분히 느꼈습니다. 여러분들도 큰 돈이 들어가는 작업들도 고민해보시고 이번 큐 앤 에이 쓰리처럼 몇천 원 정도 충전해두고 몇 달 사용하는 거라면 꾸준함이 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면 어떤 프로젝트들이든 하나는 건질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